달성군 새마을회는 지난 24일 송해공원 기세축구장에서 새마을 지도자들의 사기를 앙양하고 결혼이민가족과 화합을 도모하고자 2024 달성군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행사는 읍, 면 입장식, 유공자 표창, 장기자랑, 명랑운동회 등 읍, 면별 특색과 새마을 지도자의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도록 행사를 구성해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.
허금숙 대표님.
정연욱 새마을회장은 오늘 행사로 새마을 가족 간 친목이 깊어지기 바라며 신임회장단을 필두로 결혼이민자 자녀들이 달성군 주민으로서 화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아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.
단합을 다지자는 의미로 상반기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본대회를 빛내주시고 새마을 가족을 격려해 주시기 위하여 바쁘신.
우리 새마을이 달성군에 정말 손길이 안 가는 데가 없을 정도로 봉사를 많이 해주시고 우리 달성군청에 늘 도움을 주셨는데 오늘 제가 작년만큼.
최재훈 달성군수는 언제나 헌신적인 봉사활동으로 지역 발전에 이바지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 행사로 단합하여 다 함께 잘 사는 공동체 만들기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달성군 새마을회는 사랑의 김장 나누기, 사랑의 집 고쳐주기, 탄소중립, 생명살림운동 등 더 나은 공동체 만들기를 위해 봉사하고 있으며 결혼이민자 지원사업 확대와 청년연대 양성을 통해 새로운 시대에 적합한 새마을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